그래서 배달시키고 오늘은 주일이라서 내일 드릴게요 하고 외상을 지고 사람 두 번 걸음 시키는 거예요. 더 웃기는 것은 안식일을 지키고자 한다라는 것은 아직 안식에 못 들어갔다는 이야기입니다. 지키자라는 말은 구약의 백성들과 똑같은 이야기인 것입니다. 그 말은 메시아도 인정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. 안식일을 지키자라는 것은 안식일에 못 들어갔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예수님의 안식일의 주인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시간의 관점에서 안식일을 지키자. 이 말은 하나님 나라 복음이 뭔지를 모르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. 다른 말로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마치 그리스도께서 이천 년 전에 오셨는데도